얘기 들으니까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承知。
아이씨, 아이, 진짜 이거 길 개짱나네, 진짜. 아이, 길 진짜. 완전 열받게 하는데? 상태 이상 치료해.
任せなさい。うん。おや、何かありますかね。
좋아. 침착하게.
女の子だ。
이렇게. 떨어질 뻔했죠? 어이, 아이씨! 아, 진짜 죽여버려! 안 떨어질 줄 알았어. 그래도 다 잡았으니까. 기술을, 기술을 마음대로 쓸 수가 없어. 오케이. 아, 좋다, 이거. 요거 좋죠? 실포션이 좋은 게, 저 포션이 좋은 게 아니라 빈병이 좋은 거야, 빈병. 빈병이, 그게 저기가 돼 있거든. 하, 그게 있거든. 수가 제한이 돼 있거든. 아이씨, 아이씨! 아, 이거 라곤 때문에! 죽어. 야, 일단 밑에부터 정리하고 가겠어, 이렇게. 일단 밑에부터 정리하고 자연스럽게 위로 올라가자. 어, 짜증나. 어, 낚시.
が集まっていますね。い、行きます。
그렇지.
ドキドキしますね。
좋았어. 좋았어.
来ました。
어, 세다.
いい感じです。
처음 보는 거, 제발.
ま あ、こんな ものでしょうか。
어, 처음 보는 거다. 오케이, 미라주.
来ました。
아, 이거는 허접한 거. 요거는 허접한 거.
まあ、こんなものでしょうか。
안경 쓴 거 되게 잘 어울린다, 그쵸? 어, 안경 쓴 거 되게 잘 어울린다. 쓰길 잘했는데? 어, 나 안경 쓰면 되게 이상할 줄 알고 사실 안 쓰고 싶었거든? 근데 되게 잘 어울리네?
お任せします。
뭐야?
やあ。
블루 케이프.
だなね、任せできるかよ。
와. 그래요? 배우고 싶어? 졸라 맞는 거 아니야? <laughs> 맨날 맞아. 자, 올라가야 돼. 저쪽에 올라가야지 우리가 가고 싶은 그게 있어. <laughs> 뭐가 말이 심해. 난 학교 다닐 때 졸라 맞았어. 고등학교 때 선생님한테 진짜 많이 맞았어. 잘 봐야 돼. 이거 길이 되게 그지 같아.
あ、何かあるよ。いいものを手に入れたね。
좋아요. 우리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리코타 진액이 여기는 되게 많네요. 좋아. 아, 요것도 자연경관 발견했구나.
何かあるよ。
그렇지. 유백빛 광맥.
これは絶景だな。
형석이 있어야 되는데. 그치, 맞아. 형석. 형석이 장다름에서 나왔어. 고대종 잡다가. 좋아.
うわ、落ちちまった。
자, 여기 다 돌아본 것 같은데? 끝, 끝. 가자. 알차게 돌아다녔어. 그러면 요게 됐고, 지금 열일곱 명으로 갈 수 있는 데가 있나? 이쪽은 왜 우리가 아직 못 갔지? 다나와 함께 바와의 탑을 탐색해라. 이쪽도 아직 못 갔네요. 아, 저 이 단 점프가 없어서 못 갔어. 맞아. 저기는 이 단 점프가 없어서 못 갔고, 필요 인원수가 한 명 더 있어야 돼, 지금. 한 명 더 구해야 되는데.
여기 한번 가볼까? <laughs> 광맥 다 뽀겠어요, 지금. 아, 저번에 여기에서 저길 못 갔어요. 밑으로 못 내려가더라고, 여기 그때.
何かあるみたいだ。
오늘도 못 내려가는지 한번 봐야지.
何かありますよ。
아, 독 걸렸어.
おや？何かありますよ。
여기에서 진행을 못했었거든. 맞을 거야, 여기. 요 안으로 들어가질 못했어. 물 속에서 계속 튕겨나오더라고.
何かあるみたいだな。
이거 봐.
大丈夫か。
저 왜 그러는 거야? 저기서 이상하게 자꾸 튕겨나오더라고. 어, 순게이지가 있어? 그니까 여기 뭔가 아이템이 있어야 가, 아, 저 순게이지가 저거구나. 어, 저기 뭐, 수, 저거를 나중에 뭐 구해야지 올 수 있나봐. 여길 지금 가야 되는데. 여기도 한번 가야 되거든요? 한번 지금 한, 한 번씩 좀 돌아봅시다. 예. 다나가 지금 다 좋은데 그게 조금 안 좋다. 범위가 아돌보다 조금, 아돌보다 범위가 좀 공격 범위가 좁아. 그게 좀 아쉬워.
어, 뭐야. 아, 됐어. 요거 갈 수 있나? 아우, 되네. 오케이. 좋아.
よし、とっとと片付けるか。
오스! 그동안 못 갔던데 이제 슬슬 다 가야지. 이 단 점프 된 다음에 가려고 그랬는데 저기를 빨리 해야 돼요. 지금 보니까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아. 어, 모험구 필요할 것 같아요.
お任せします。お任せします。
얘 왜 새로운 기술 안 나오냐, 다나? 새로운 기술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何かあるみたいだな。お任せ。
좋아, 저기구나.
お任せします。
와, 되게 세. 공격력 진짜 쩐다.
何かあるみたい。
오, 자원의 보고야. 뭐야, 이씨.
お任せします。何かあるの？ううん、何かあるぞ。
저기 뭐 이상한 보스 같은 게 있어. <laughs> 저 뭐냐. 이상한 보스 같은 게 하나 있는데?
あ、何か。あ、何かあるの？
あ、何かあるよ。
좋아. 오호, 저 밑으로 가야 되네. 소생약? 오, 나이스. 어, 되게 좋다, 지금. 그래, 이제 진짜 아이템 안 먹어도 되겠다. 난 배불러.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르다. 저 자식한테 어떻게 가지?
あ、何かあるよ。
새로운 로케이션을 발견. 파라세콰이아.
すごい。
파라세콰이어?
綺麗だな。
저거는 실제로도 뭐 들어봤던 것 같기도 한데. 오케이. 오, 야, 상자? 스톤 글러브. 잠깐 봅시다. 마비를 부여해? 이거 좋지 않나? 아이템 획득수를 증가시키는 것도 나쁘지 않고. 방어력을 좀, 아, 필요 없어. 마비가 좀 좋긴 한데. 요거 할까? 그리고 여기에 퀘스트도 있으니까요. 가자. 이게 퀘스트야? <laughs> 뭐야, 벌쓰냐?
마스터콩. 동료야? 동료인가봐. 스승이라, 아, 스승이구나. 그렇지. 그, 그래? 확실히 풍채가 보통이 아니군. 이분이 리코타 양의 스승님이야? 비비, 아니, 고릴라? 이런 종은 본 적이 없는데요? 어, 뭐, 뭐예요? 스승님이 이야기해. 나는 나다. 하하하! 과연 흔해 빠진 원숭이랑 똑같이 취급하지 말라는 건가? 저기, 죄송해요. 알면 됐다래. <laughs> 꽤, 꽤나 자존심이 강하시네요. 다이몬고로? 조금 닮, 포즈 같은 게 좀 비슷하다, 포즈가. 부탁할 게 있어. 굳이 말할 거 없어? 굉장한걸! 그래, 설마 이 정도로 의사소통이 가능할 줄.
そうだ。
잘 익은 망고. 잘 익은 망고 있죠? 어, 줘, 줘, 줘. 가져가. 오케이. 아, 리코타 혼자 싸워? 받쳐. 야, 혼자 싸운대. 한 수 배울게. 뭐야, 레벨 몇이야? 고고한 길의 탐구자, 마스터 콩! 혼자 싸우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오! 필살기! 엄청, 야, 왜 이렇게 튼튼해?
これにて閉幕。
오, 저게, 저게 문제야, 저걸. 나머지는 뭐 그렇게 안 무섭거든?
あばよ、あばよ。
와, 저게 문제야, 저거. 그냥 아이템 하나 먹자. 깔끔하게 아이템 하나 먹고.
癒される。
저거를 어떻게 피하지? 나머지는 솔직히 다 보이거든. 호호! 와우! 잠깐만. 요거 하나 먹을까? 아니야. 저거를 먹는 게 아까워. 이걸로 먹는 게 훨씬 좋아.
癒される。
어, 막으면 되는구나. 아짜! 좋아. 야, 데미지가 되게 안 박히네. 어려운 건 아닌데 데미지가 안 박혀. <laughs> 스승님을 이겼으면 어떻게? 해냈어. 어, spiral dive. 아, 아까 그건가 봐. 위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 그거 되게 세던데? 황송합니다. 뭐야, 토노사맨이야? 지금 뭐라고 했어? 너희도 가능성이 있다. 기회가 되거든 각자 훈련시켜주마. 아, 각자 훈련시켜줘? 어, 당장 부탁하고 싶은데? 너무 서두르지 마라. 나도 지쳤다. 뭐 일단 이번엔 여기까지인가 봐요. 흥, 언젠가 상대하게 된다면 대비해둬야겠군. 아, 필살기를 하나씩 가르쳐주나봐요.
오. 그럼 이만 해 뜨는 해변에서 만나도록 하지. 다음번에, 아, 장소를 옮기네요. 장소를 옮겨. 오.
やったな。
좋다. 잠깐만, 스킬이 지금 얘는 공격력이 대체적으로 다 좋은 편이에요. 근데 요게, 잠깐만. 야, 이거 좋은데? 그러면 지금 또 못 갔던 데를, 여기는 지금 못 가고, 그쵸? 여기도 지금 사람을 못 구하네? 여기는 왜 못 갔지? 여기 이 단 점프가 안 됐던 것 같은데? 여기도 이 단 점프가 안 됐었던 것 같고, 월광초 채집? 아니면, 일단 요거 뭐 소탕합시다. 요거 소탕하고, 저 월광초 채집하고요. 가자. 신난다. 가자. 얘네야? 뭐 별로 안 세 보이는데? 바퀴벌레 아니야? 바퀴벌레잖아, 이거. 오! 은근히, 은근히 세, 은근히 세. 은근히 좀 데미지가 나와. 애들이 되게 많은데? 야, 아까 스승님한테 배운 거 좀 써봐. 어!
오케이. 끝이야, 이게? <laughs> 곱등이? 잠깐만, 근데 왜 퀘스트 완료가 안 된 것 같지? 퀘스트 완료 안 됐어? 완료가 안 됐어요. 희한하네? 가서 보고를 해. 아, 잠깐만, 저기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아, 맞다, 얘. 요리, 요리 줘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여기 있었구나. 예. 아, 푸르촌에 가서 보고하라고 적혀 있어요? 그런 거 어떻게 이렇게 잘 봐? 내가 못 보는 건가? 감사의 표시 뭘로 할까 고민되는군이라나? 어, 빨리 좋은 거죠. 풍마의 항아리. 어, 뭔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어, 좋았어. 하나 더 줘. 풍마의 항아리는 뭐지? 고기말이 버섯콘? 이거는 진짜 엄청 좋은 건데. 자, 풍마의 버섯콘이 뭔가 한번 봅시다. 여기 없네? 여기 있다. 모험, 모험이야. 불을 가져와? 아, 드롭 아이템을 끌어당기는 거야? 뭐야, 이거 좋은 거 아니잖아. 그냥 그런 거 좋네요. 풍마의 항아리. 알았어, 알았어. 그만 좀 다그쳐. 아, 정말. 알았어. 풍마의 항아리. 회복하고 그러면은 저기 갑시다. 저기 뭐야. 여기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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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광초 채집. 원래도 소모임이라 부르잖아. 잠깐만요. 여기서 이제 아돌로 좀 바꿔야겠어. 어, 얘는 레벨이 많이 낮으니까 얘를 좀 씁시다. 얘네 좀 <clears throat> 리코타가 레벨이 좀 많이 떨어지네. 리코타 왜 이렇게 레벨 떨어져? 내가 신경을 많이 안 써줬나? 리코타 왜 이렇게 약해?
자, 야영해야죠. 월광초를 세 개 습득해야 되는데, 아니, 아니. 적들이 없다, 생각외로. 여기에는 되게 센 애들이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그래요? 어, 뭐 할라 그럴까? 지금부터다. 어디 월광초 다섯 개라고 했던가? 어떻게 찾지? 리히트 씨는 은은한 빛을 뿜고 있는 약초라고 했어요. 풀숲 안에 빛나는 게 없는지 잘 찾아보도록 하죠. 알겠사옵니다. 오케이, 가자. 아, 잠깐만, 이거는? 좋아, 망고 좋지. 아까 그, 야, 저거 뭐야. 대장 원숭인데? 어, 야, 아프다. 아파. 좋아.